본문의 말씀이 주는 메시지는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용납을, 용납을 위하여, 용납이라고 하는 이런 삶의 책임, 친밀감을 누리기 위한 이런 삶의 책임을 감당하는 첫 번째 길이 무엇이냐면 기쁘게 해주라는 거예요. 기쁘게 해주라. 기쁘게 해주라. 여러분, 이 시대를 가리켜 우리는 삭막하다, 무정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 그러냐? 이유가 어디 있냐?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자기 욕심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를 가리켜 뭐 개인주의니 뭐 자기중심주의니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다 이런 것들이 자기를 기쁘게 하려는 데서부터 나오는 문제인 겁니다. 오늘 말씀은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바울이 말씀했어요. 자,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냥 단지 기쁘게 하지 마라 이렇게 간단하게 쓰지 아니하고 부정법을 두 번이나 사용합니다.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부정법 두 번을 사용하는 것은 강한 긍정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걸 바꾸고 말하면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냥 말로 한다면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마라 이 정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톤을 좀 탁 높여가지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마시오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발생하는 성도 간의 불화나 갈등의 원인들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 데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자기 만족, 자기 기쁨, 자기 행복, 자기 편리를 추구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에 와서 교회를 통해서 자기를 기쁘게 하고 자기를 즐겁게 하고 자기를 만족을 누리고 자기 편리를 누리려고 하는 이런, 교회에 와서 서비스 받으려고 하는 이런 마음이 결국 교회 안에 불화와 갈등의 원인이 된다 그 말씀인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교회에 와서 서비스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교회에 와서 자기 편리 추구하지 마세요. 자기 만족을 추구하지 마세요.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요, 서비스를 받는 곳이 아니라 서비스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자기 편리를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편리를 위해서 내가 불편해지는 곳입니다. 교회는 다른 사람을 만족하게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내가 기꺼이, 기꺼이 낮은 자리, 굳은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늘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와서 편해지려고 하지 말고요, 교회 와서 기꺼이 불편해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교회 와서 불편해지겠다 이렇게 맘먹고 교회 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맘먹고 오는 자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런 자세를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만약에 지금 우리, 우리 마음 가운데 아니 또 내가 교회 나와서 교회를 통해서 내 자신을 기쁘게 해야지, 내 자신을 만족시켜야지, 내가 편리를 누려야지, 내가 행복을 누려야지, 이렇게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올바른 신앙정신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처럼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고 자기 권리, 자기 만족, 자기 편리, 자기 행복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본받는 믿음의 정신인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가 누구를 가까이 해야 되나? 내가 누구를 가까이 해야 내 인생이 행복해지려나? 이런 생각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누구를 가까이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내 인생이 정말 행복과 기쁨을 누리는 그런 삶이 되려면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뭔가 나에게 유익을 끼쳐주고 나에게 좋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그래 될 거 아니겠습니까? 나한테 피해를 주고 나를 속이고 나를 해롭게 하는 사자나 독사나 여우 같은 그런 인생들을 자꾸 만나면 우리의 삶이 그만큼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인생이 파탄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주여, 이 자녀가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항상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스승 만나게 해주세요. 인생 살아가는데 사자나 독사나 여우 같은 인생들을 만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요, 괜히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가 참 중요한 거예요. 고민되잖아요. 내가 누구를 만나야 되나? 내 자녀가 누구를 만나야 되나? 누구를 만나야 팔자가 피고 누구를 만나야 인생이 잘 될까? 여러분, 누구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냐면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야 우리 인생도 내 자녀의 인생도 복되고 아름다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신 분이 누굽니까? 주님이시죠. 근원적으로 주님 만나야 돼요. 주님은 나를 위해 죽어주신 분이잖아요. 나를 살리려고 고난받고 죽어주신 분이 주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만나는 게 내 인생의 최고의 좋은 일이고요. 아멘. 그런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런 정신과 자세를 가지고 사는 사람을 만나야, 그래야 비로소 내 삶이 복되고 아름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맨날 자기 만족이나 추구하고 자기 행복이나 추구하고 자기 권리나 주장하고 자기 명예나 내세우는 이런 사람, 자기가 많이 나타나는, 맨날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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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자기만 나타내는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게 되면요, 그만큼 자기 인생이 힘들고 어려워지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친구를 가려서 사귀어야 되고요. 현재 내 주변에, 내 가까이에 어떤 사람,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인지, 그런 걸 가려서 분별해서 친구를 사귀라 그 말씀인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정말 믿음의 성도라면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세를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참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항상 이 생각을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 그래야 우리가 우리 인생에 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거든요. 어떤 사람 전도하다 보면요, 아이고 내가 옛날에 교회를 나갔는데 교회 아무개 누구 때문에 자기가 그때부터 어, 실망을 해가지고 상처받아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교회 안 다닌다고 그러는데 불행한 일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 참된 성도를 만나야 내 신앙과 내 인생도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정말 진정하지 못한 잘못된 교회를 빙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고 예수를 빙자하는 그런 잘못된, 자기 자신을 신으로 삼는 그런 잘못된 그런 가짜 그리스도인을 만나게 되면 인생이 정말 고달파지고 힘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끼리 얘기지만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절대 밖에다가 소문내지 마세요. 교회 안에도요, 교회 다니는 성도들, 성도라고 이름을 부르지만 교회 안에도 조금 문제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고요. 그런 사람 만나면요, 내가 잘못된 영향을 받게 되고 그릇된 길로 가게 되고요, 상처받게 되고요, 내 영혼에 큰 피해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잘 만나야 돼요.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나에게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고 잘 만나게 해주세요. 사람 잘 만나게 해주세요. 내 믿음의 동지를 잘 만나게 해주세요. 훌륭한 믿음의 동지를 만나게 해주세요. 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성도 간에 서로를 기쁘게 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다른 거 다 부족해도 괜찮아요. 서로를 기쁘게 해 주리라고 하는 이런 자세만 가져도 훌륭한 성도인 겁니다. 이게 용납의 첫걸음이에요. 교회에서 먼저 자기 얼굴에 책임질 줄 아는 그런 신앙 자세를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와 교회 안에서 뻔뻔하면 안 돼요. 자기 얼굴에 책임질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성도의 얼굴은 안내장이다, 신호등이다, 내비게이션이다. 그래서 정말 저렇게 믿으면 복받는구나, 저렇게 살면 복받는구나, 은혜 받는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구나, 그런 것을 나타내는 안내장, 신호등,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해야 됩니다. 교회 밖에서도 우리 성도의 얼굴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도의 얼굴은 전도지가 되는 것이고 편지가 되는 것이고 향기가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얼굴이 사람들 앞에 전도지, 편지, 향기가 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왕이면 여러분 인생을 사시는데 기쁜 얼굴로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데 몸, 몸 가운데 다른 데는 다 감춰도 얼굴은 드러내잖아요. 왜? 얼굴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 내 심령의 상태가 드러나는 것이 얼굴이에요. 다른 곳으로는 안 드러나요. 얼굴로는 드러나요. 예, 그래서 기쁨이라는 말이 뭐예요? 기쁨. 기를 뿜어낸다. 그래서 기쁨이야. 기를 뿜어내는 거야. 이게 좋은 기를 뿜어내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은혜를 받았잖아요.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하여 성령의 능력 가운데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성령 받은 성도는 날마다 유쾌하게 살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의 특징이 뭐냐면 유쾌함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날마다 기쁘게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쁘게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웃을, 이웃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방법, 성도들끼리 서로 기쁘게 해줄 수 있는 방법, 그것은 내 안에 성령 받아 유쾌함을 가지고 기쁜 얼굴로 살아가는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기본적으로요, 우리가 얼굴로 서비스해야 돼요. 기쁜 얼굴로 서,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서비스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이웃을 기쁘게 해주면, 해주기 위한, 해주는 두 가지 목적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잘 나와 있어요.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왜 우리가 기쁘게 해줘야 되느냐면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고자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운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선을 이룬다. 이 말은 이웃에게 유익하게 해준다. 그 말이고, 덕을 세운다는 미덕을 끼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유익하게 해주고 미덕을 끼치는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내가 이 이웃에게, 이웃을 기쁘게 해주는 목적이 되는 거예요. 자꾸만 성도끼리 기쁘게 해주면, 교회 안에 와서 기쁘게 해주면, 서로를 기쁘게 해주면 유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미덕을 베푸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성도 간에 끼칠 영적 영향력인 것입니다. 성도끼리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살기를 바랍니다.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행복해야 됩니다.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기뻐해야 돼요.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의 영혼에 유익이 끼쳐져야 되는 거예요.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의 삶이 잘 되는 그런 미덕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내가 만나는 모든 성도들과 기쁨을 누리겠다. 내가 만나는 모든 성도에게 기쁨을 주겠다. 내가 만나는 성도를 기쁘게 해주겠다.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밖으로 나가서도 내가 만나는 사람을 기쁘게 해주리라. 아멘. 내 같은 아파트 같은 통로에 사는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어, 그 이웃 사람을 내가 기쁘게 해주리라. 할렐루야. 항상 이런 결심, 이런 결단을 하면서 실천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미, 말씀으로 교훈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용납을, 용납이라고 하는 삶의 책임을 감당하는 두 번째 방법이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교훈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은 애나 어른이나 이게 교훈하는 거, 교훈받는 거 되게 싫어해요. 훈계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뭐 이렇게 저렇게 자꾸 훈수 두는 거 되게 싫어해요. 어, 얼마나 싫어하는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런 책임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만만하지 않아요. 힘들고 어려워요. 거칠고 메말라요. 인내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평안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인내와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얻을 수가 없어요. 어디를 가도 이 인내와 안위, 인내와 평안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는 성경을 통해서 인내와 안위를 얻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도 말씀하기를 이 하나님 말씀, 말씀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와 안위를 얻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성경이 우리에게 인내와 안위를 준다.
정말일까요? 맞습니다. 성경은 성도가 살 길, 생명길, 승리의 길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입니다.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인내와 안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성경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 기록된 거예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 성경이에요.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의 능력과 소망과 생명의 근원입니다. 말씀 자체가 생명이고 능력이고 소망이 된다, 그 말씀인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천지와 만물이 말씀으로 창조됐잖아요. 믿습니까? 인간의 구원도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믿습니까? 모든 인간이 꿈꾸고 바라는 에덴의 회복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에서 사는 동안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리라 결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자신을 말씀으로 교훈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자신이 자신에게 말씀으로 교훈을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자신에게 말씀으로 교훈을 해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말씀으로 여러분 자신을 교훈하는 방법이 뭐겠어요? 하나님 말씀 배가 운동하는 거죠. 예전에는 눈으로만 읽었잖아요. 지금은 이제 입으로 읽자, 입으로. 입술로, 목소리에 읽자. 왜 목소리에 읽으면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귀까지 들리니까 일석삼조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통독하자, 말씀 배가 운동을 전, 전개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을 내가 내 자신에게 교훈하는 최고의 방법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어떤 분은 왜 자유가 있는데, 자유, 자유가 있는데 왜 강제로 자꾸 읽으라고 그러냐고 또 그렇게 말씀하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리 자유가 좋아도요, 사람은 적절한 통제가 필요한 거예요. 인간이라는 것이요, 이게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방탕과 방종의 길로 가기 쉬워요. 자율적으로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통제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냥 놔두면 말씀 배가 운동합니까? 그냥 놔두면 안 해요. 그냥 놔두면 할 사람 별로 없어요. 이렇게 전체 교회 그냥 통합적으로 그냥 교회 통째로 그냥 말씀 배가 운동 속별로 실시 하고서 그냥 막 그냥 매일 그냥 막 그냥 올리시오, 그냥 뭐 그냥 보고하시오 막 이렇게 복가되니까, 그러니까 그냥 아이고 할 수 없이 해야지 하고서 마지못해라도 하는 거지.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그걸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명과 능력과 소망을 얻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말씀 배가 운동하다 보니까 인내와 안위를 얻게 되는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 배가 운동하다 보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영적인 좋은 유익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 배가 운동에 생명 걸고 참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자신이 자신에게 말씀으로 교훈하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여러분 꼭 그렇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동참하시고요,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인내와 안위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으로 내 자신을 교훈하는 거다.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가 세상에서 탁월한 자가 되기를 바라십니까? 다 바라실 거예요. 내 자녀가 뭐 이 세상에서 무슨 찔찔이처럼 살기를 누가 바라겠어요? 다 탁월한 자가 되기를 바라죠. 그렇게 하는 비법이 뭐냐? 하나님 말씀으로 교훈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모든 천지 만물을 운행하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때문에 하나님 말씀으로 교훈을 하면 내 자녀가 이 땅 가운데서 탁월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지혜, 세상 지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자녀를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 자녀를 늘 말씀으로 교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지 않는 부모님들 정말 안타깝잖아요. 믿지 않는 부모님들, 우리 부모님이 정말 빨리 믿어서 빨리 예수님 영접하고 빨리 구원받아서 영원한 영생길로 가셔야 되는데, 근데 부모님들이 지금 어, 하나님 안 믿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부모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고의 효도가 뭔지 아십니까? 말씀으로 교훈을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훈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거 전하는 거, 이 말씀의 교훈을 부모님께 전하는 게 최고 효도예요. 우리가 뭐 부모님한테 뭐 맛있는 거 어, 잘 대접하고 뭐 좋은 옷 잘 사드리고 어, 먹고 마시고 입고 이렇게 잘 해드리는 거 물론 다 잘 해드립니다. 훌륭한 일이에요. 하지만 하지만 여러분, 이거 아무리 잘 해드려도요, 우리 부모님께 영생 복락의 길로 인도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다 헛것임을 깨달아야 돼요. 육신으로 잘 먹고 잘 입고 잘 산 게 뭔 세상에 사는 동안은 그 잠시 좀 좋겠지만, 예, 그러나 부모님 영혼이 주님 믿지 않으면, 예수 믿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건데, 구원받지 못하면 영생길로 가지 못하는 건데, 예? 나 혼자 영생길로 가고 말이야, 부모님은 지옥길로 가고, 그런 불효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혹시 여러분 부모님 가운데 아직도 주님 영접하지 않은 부모님이 계시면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로 기도하고 호소하고 말씀의 교훈을 전하세요. 그래서 꼭 반드시 여러분 부모님을 꼭 예수 믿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최고의 효도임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부모님 공경하는 거, 어, 육신적으로 잘해드리는 것도 훌륭한 일이지만 그보다 훨씬 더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은 구원받게 해드리는 거예요. 구원받게 해드리는 거. 어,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요. 부모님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영생 구원을 위해서 더 많이 눈물로 기도하시고 더 간절히 간곡하게 부탁하시고 어, 말씀의 교훈을 전하시고 어머니 아버지 꼭 예수 믿고 구원받으셔야 돼요. 예수님 영접하셔야 돼요. 꼭 그렇게 뵐 때마다 날마다 말씀에, 말씀에 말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자신부터 그리고 내 자녀와 불신 부모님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내와 안위를 얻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길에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그런 용납을 이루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용납의 삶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뜻을 합해야 된다 그랬어요. 뜻을 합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공동체의 힘은 얼마나 뜻을 합하는가에 달려있어요. 숫자나 여기 있잖아요. 땅덩어리가 얼마나 넓으냐, 국민수가 얼마나 되느냐, 이게 국가의 힘이 아니라 국민들이 얼마나 단합하느냐, 이게 바로 국가의 힘이 되는 거예요. 교회의 힘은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데 있어요. 합심해서 기도하는 데 있어요. 온 성도가 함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교회의 힘인 줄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교회의 진정한 힘은 큰 건물도 아니고 오랜 역사나 정통, 전통도 아니에요. 탤런트 목사를 모셔오는 것도 아니에요. 교회 진정한 힘은 온 성도가 합심 단결하여 기도하고 한마음 되어 함께 주님의 거룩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바로 거기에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오늘날 교회들이요, 이렇게 에, 담임 목사 청빙 뭐 이런 거 공고내는 데 보면 세상적인 조건, 인간적인 스펙들을 많이 내세우는 걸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정말, 여러분 정말 우리가 진정한 그런 교회를 위한 담임 목사님을 초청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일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 두 번째, 성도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정말 성도들 한 영혼 한 영혼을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양을 돌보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 양을 위해서 내가 죽겠다라고 하는 그런 심정을 가진, 그런 진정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이야. 예? 그리고 진실하고 정직한가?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진실성이 없는 거예요. 정직성이 사라진 거예요. 목회자가. 목회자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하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렇게 영적인 그런 조건, 영적인 이런 레벨을 보고 담임 목사님을 모셔야지, 어떻게 세상적인 뭐, 음? 피에이치디 학위가 있어야 되고 말이야. 예? 무슨, 예? 오백 명 이상 교회에서 목회한 경험이 있어야 되고, 어지간한 교회들 다 그 요구하더라고요. 예? 다 헛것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절대로 목사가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사는 담임 목사도 아닙니다. 성령님이 담임 목사님이 되어야 됩니다. 그죠? 목사는 심부름꾼, 심부름꾼. 저는 심부름꾼. 한때는 제가 주보에다가 그렇게 했어요. 교회 주인 하나님, 교회 담임 목사 성령님. 그럼 저는 뭐냐? 심부름꾼 목사 이성수. 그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 은혜가 되네, 은혜가 돼. 주보만 봐도 은혜가 된대. 근데 그 은혜만 받을 게 아니라 실제 그렇게 살아야죠. 살아야죠.
아멘. 난 우리 안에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심이 인정되고 성령님이 담임 목사님으로 모셔지는 교회가 참 좋은 교회요, 힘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성도들이 주님 뜻 안에서 뜻이 합해지는 겁니다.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 뜻 안에서 하나로 합해지는 거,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민주주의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교회는 뭐냐? 교회는 민주가 아니라 주주입니다. 주주. 주님이 주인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이 교회의 생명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 논리로 보면 세상에서는 뭐 사람이 먼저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하지만 교회는 그게 될 수가 없어요. 안 돼요. 결단코 사람이 먼저일 수가 없어요. 교회는 주님이 먼저입니다. 주님 먼저예요. 하나님이 먼저예요. 믿습니까? 예, 만약에 교회에 와서 사람이 먼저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건 인본주의가 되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이 주인 되신다는 고백이 교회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고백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기관과 단체 중에서 다른 것들은 사람이 먼저다라고 하는 인본주의 논리를 가지고 이루어지지만 교회만큼은 그게 아니라 신본주의 원리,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라고 하는 신본주의 원리로 통치되는 유일한 곳이 교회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이게 제대로 될까요? 잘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원리는 그런데 이게 잘 안 될 수가 많아요. 그래서 교회들마다 많은 혼란을 겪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인간의 힘으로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성령 안에서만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님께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의 뜻으로 합해지게 하시옵소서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왜 다양한 뜻을 가진 성도가 교회 안에서 한 뜻으로 합해져야 되느냐? 그 이유를 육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온 성도가 한 마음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다 한 뜻으로 합해져야 한다는 말씀인 거예요. 이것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한 뜻으로 합해져야 될 가장 중요하고도 절대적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성령의 역사하심 안에서 함께 뜻을 모아 나가시길 바랍니다. 뜻을 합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모든 성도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늘샘교회 모든 성도가 다 뜻을 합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